아, 가볼까? 어? 뭐야 이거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렀어?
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사모장입니다. 자, 오늘 gta5 암레이스 개극혐 변신 암레이스입니다. 새로 만든 작업자인데 해보도록 할게요. 바로 가시죠. 듀크 오데스. 여기에 이제 이 차량이 그 차량이지?
듀크 오데스.
분노의 질주 차량이었나?
뭐예요? 네, 맞아요. 빈디젤 차량. 아, 저거 뭐야?
어머, 또.
어머, 저 똥차는
에이그.
어머.
뭐야?
와!
와, 밀지 마!
여기가 아닐까 싶은디.
미끄러지는 거 봐. 이게 원래 눈맵이 아닌데 <laughs> 눈이 와 있어가지고 이게 미끄러지네.
어.
아, 거기
와!
아,
오!
아, 깔끔.
와!
뭐야?
오! 저쪽으로 못 넘어감. 오케이. 카피.
오케이. 여기다!
앞에서 내 한마디도 못하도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 뭐야, 밀어버려!
아! 까비! 죽여!
가라! <laughs>
좋았어. 저거 너무 안정적이야.
안 돼요.
내비도, 내비도.
어.
어? 근데 듀크 오데스가 아니라서 약하네? 형님 좀 약하십니다? 형님 듀크 오데스 왜 안 하셨어요, 형님? 형님 혼자 살라고 그 듀크 오데스 안 하면 안 되죠, 아이씨? 에?
영아, 소장님 도와드리러 가자.
어디야? 야, 막아!
가자.
야, 관성 드리프트 쓴다!
미끄러진다, 차량이.
어?
어? 어? 어?
안 돼!
어?
하게 변경됐다.
아이씨!
아, 오케이.
들어가.
절로 가봐요.
아, 씨발, 들어가.
안 돼, 돌아가. <laughs>
바나는 안 돼.
여기로 가는 척하면서 뒤로
가는
안
가다가
척하면서 난 뒤로 가고,
돼, 돌아가.
여기서 이 형이
앞으로 가고,
찍고 나도 같이
보내고 다시
오케이.
막아야지.
돌아갑니다.
찍고 나도 같이.
바나님 뭐다.
아, 나는 힘이 가지.
안 돼요? 돌아가.
앞에 내가 있죠?
나이스. <laughs> 아, 가야겠다.
고생해라. 형 먼저 갈게. 바나나.
그 장미꽃이라고 아시나? 그 장미꽃길인데.
왜 똑같이?
와, 요거 뭐야?
아!
우와! 이거 듀크 오데스는 되는데요?
야!
그러니까 마음대로 그렇게 바꾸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안 되세요. 아예 안 날라가요, 거기까지?
아,
아, 그러니까 왜 다른 거라 그래요? 아, 참 이거. 여기서 점프.
아, 너무
아!
아!
와, 수령님 됐다!
아, 이 형이 넘어갔어요.
근데 이게 넘어가도 안 올라가져요. 눈 때문에.
아, 그러니까.
계속 미끄러져요.
이거 눈 때문에 안 가지는 레이스인가 그럼? 아, 또 그럼 안 돼? 눈이 오면은 안 되는 레이스가 많아.
아니. 아니요. 저희는 언제나 방법을 찾았잖아요.
자, 넘어왔다.
정신내.
이 형이 뭐하니?
고개합니다, 고개.
형은 간다.
안돼 안돼.
한평생이 지난 후.
형 후진해봐요. 이게.
와! 오!
하나,
잠깐만, 모정이 형님 왔는데?
이거
얘 리스폰해.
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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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다!
어렵다요.
어디야?
온다 온다 올라온다.
샤!
야, 여기서 막아. 뒤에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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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가지 말고 여기서 막아.
샤!
여기서 여기서 이거 막아.
아! 일단 올라왔어.
오케이, 한 방에.
막아!
아이고.
아!
<laughs>
밀어.
핫! 짜!
야, 야, 뭐해?
아! 안 돼, 안 돼!
<laughs>
뭐야, 어디가? 와!
근육 파괴술!
아, 어, 에?
그 다음 나다! 하!
너네 28일 날 보자. 어떻게 입수하는지 봐. 아니네.
여기 서 있으면 못 오는 거 아니에요?
아야, 그럼 뚫려. 그럼 뚫려.
아!
야, 뚫린다.
안 된다!
어?
안 된다! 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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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! 나는 그래도 봤어. 이 형이는 뭔가 살려주려고 일부러 보는 거 봤어. 이 형이 오케이?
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?
오이.
아, 이거 어떻게 가?
드디어 오셨구만.
요거 이렇게 해서 돌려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지.
오.
뭘 어떻게 가? 쟤 뭐야?
아!
어디가? 이 형아!
아,
아니 아니! <laughs> 변명을 해도 똑 제대로 된 변명을 해라.
아니요. 그 전에 그.
와!
<laughs>
아, 까비. 아, 밑에까지 다 왔는데.
왔다!
와, 형 어떻게 가셨대?
안 할래 좀.
예, 그냥 말만 해보고. 영아! 아! 야, 점프! 아, 그냥 이렇게 가면 됐네. 뭘 저렇게 어렵게 가. 어렵게 갈 필요가 없었네. 아, 이거 차 좋은 거네.
아, 씨발, 안 돼.
어렵게 갈 필요 없어.
아, 왜 저렇게 어렵게 가지? 갔지? 괜히 그렇게 갔네. 그냥 가면 되는 거를. 여기서 좀 가다가 멈추면은 자연스럽게 뿅. 너무 완벽해요. 오!
싸게 지만 살고.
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? 아이, 한 번만 알려줘 봐봐요.
아, 알아서 해, 알아서.
아!
어?
아,
와, 찌끼리 저 새끼 돌아온다. 잠깐만 빨리 가야겠다. 어, 또 떨어졌네? 아유, 맥 빠지겠네.
아.
어, 뭐.
떨어졌다.
너무 기대된다.
불판 위에 올라가는 게 삼겹살이 아니라 넣을 수도 있어. 안 된다!
뭐라고요? 뭐라고요?
I can do this all day.
<laughs>
야, 저거 뽕 맞기 전에 회피 돼?
아우, 뒤져.
멋이라고요?
뒤져. I can do this all day면 뒤져. 어?
돌렸다. 돌렸다.
안 된다!
아.
조심해야 돼. 아이씨.
어디지?
아!
바난 형님? 빨리 가야겠습니다.
어.
아. 야, 쪼랑마 간다. 쪼랑마는 다 죽인다. 참고로 알지?
아!
뭐 여기 아니야?
뒤졌어, 진짜.
아, 왜요?
아싸! 바나나 뒤졌다! 너를 끝났어, 이 새끼야!
아니, 뭘 했는데요?
너를 뒤졌어! 우리 악마한테! 뭐야, 이 차. 아무튼 쓰레기차. 은근히 좋은 것 같긴 한데?
이거, 야, 이거 급발진 왜 이렇게, 급발진 왜 이래, 이거.
아! <laughs>
아!
핫!
아니, 키보드 누르면.
와! Hi. 뭐야? What you say?
What you say?
아! 죽여버릴 거야! 죽여버릴 거야!
Hello there.
하나,
아! 야, 한 번 더 강태 맛을 보여드리자. 한번 매운맛을 한 번 더 보셔야지. 내가 봤을 때는. 아, 드디어 됐네. 아.
됐어요?
됐다, 이 개.
오케이. 지금
아, 욕하지 마라, 이씨. 못 왔지?
오, 밑으로?
아이.
왔는데?
뭐야?
오, 어쩌나, 어쩌나.
왜 차가 밑으로 다녀?
너만 죽어? <laughs>
오!
아, 드디어 깼네. 아, 딱 보니까 여기서 점프를 촥 해서 요렇게.
아, 코박죽 계속하네.
컷!
까비. 아, 조립 있었는데. 아, 아깝네.
아, 코박. 아니, 형님, 아, 다시 하죠.
<laughs>
아, 다시 올게요, 형님. 일로 오세요.
아니야, 됐어, 됐어. 난 왔어.
아, 거기구나.
또 초록색, 또 그냥 밀라고. 뭐야, 이거?
형님 그거 왼쪽 길이요. 근데 그거 왜 안 바꾸고 오셨어요? 그 차 아니에요. 이걸 바꾸고 오셨어야 돼요.
아, 우린 여긴가 보다.
왜 이쪽이에요?
아이씨.
아니야! 왜 밀기니?
모장 형님.
아, 여기 이렇게 길이 있구나. 아, 그지같이 만들어놨네 레이스 진짜.
정.
아이, 왜 가질 못해, 이 차.
요렇게. 아! 편안.
어?
됐다.
떨어져도 좀 가만히 있어라 좀.
요렇게 그냥 쭉 위로 올라가면은
됐다.
오케이 찍고, 오케이 찍고. 아, 근데 이거 만약에 눈이 없는데도 힘든데 있었으면은 아예 어차피 못 깨지만은 통과했어도 답도 없었겠네.
그거 아니야.
따봉을 누르자고.
아, 설마.
뒤로 쭉 갔다가 파란 벽 타야 돼. 그거 아니라니까.
아, 나와! 아, 방해하네.
아! 아! 와, 그거를, 와.
아니, 바나나 어떻게 나를 이렇게 꼬일 수가 있지?
저쪽으로 해서?
아니 좀
아! 아!
형님, 길 여긴데요? 거기 아니라고요.
네가 어디 있는데?
저, 그 반대편, 완전 반대편으로.
뭐야, 여기 있네. 길이 파란색 벽을 부딪히는 게 아니라.
빨리 와라, 빨리 와라. 여기, 여기!
죽음을 날
고맙고.
가시죠.
뭐야, 위로 가면 되는 건데? 형님 여기 어디에요?
야!
어디야 여기?
야, 야!
아, 형님 따라왔네. 망했잖아요!
말토코님 10번 사망하는데 아!
니네 왜 다시 여기? 아, 이 형이는 지금 온 거구나.
어?
어머. 오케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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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그 다음에 너 위로 쭉. 못 갈 것 같. 아! 오, 다행이다. 와, 몬스터 트럭이라 다행이다. 다음 어디야?
올라가자마자 그 소리 하니까 떨어졌잖아요.
아!
다음 여기.
아, 레이스 진짜 족같이 만들긴 했네.
이게 체크포인트가 아니.
요거 요렇게 해서,
아 빨리 가요!
아, 왔다고요!
아, 저길로 못 들어가나?
아, 빨리 가!
아, 나와!
예?
아! <laughs>
어린 놈 새끼가 새치기나 배워갖고.
아, 찍으라는 게 여기.
찾아라 꼼수. 하!
아, 비켜.
찾았다, 꼼수.
가자!
<laughs> 아이
<laughs>
아이, 오케이.
아이, 떨어가면 되잖아.
이게 바로 꼼모장 쓱싹.
자, 자, 꼼수. 이건 아니야! 이건 아니야! <laughs> 땅 얘는, 어?
아,
길이 저쪽인가?
형님 가세요. 스톱, 다들 스톱.
요렇게 하면은 꼼수가 된다. 아, 쓱싹. 아, 아니 레이스 자체를 꼼수를 못하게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러면 이쪽으로 가도 되겠구나.
아니, 꼼수가 가능하게 해놓고.
나 찌개를 비켜줄게.
예.
이 친구 이 레이스 제작자가 처음인데, 아, 이 친구 꼼수를 잘 막아놓을 줄 모르네.
아, 오, 프리크롤러야?
초심을 잃었다고? 미안하지만 이게 내 초심인걸? 애들이 내 초심을 잘 모르는구나?
초심으로 돌아가봐.
초심으로 돌아가면은 다!
그러면 노란 딱지부터.
아, 저긴데
오호.
아, 왜 또 내려가, 참.
깔끔하게 스핀하면서 Alt F4.
아, 됐다. 아, 정확히 올라왔다. 어?
아따.
아니.
오, 이거 정면으로 뛰는 게 아니네.
따다라따.
<laughs> 어, 잘가! <laughs>
따다라따.
뭐야, 프리크롤러가 덤벼? 이 양반아, 이거 쎄 트랙터.
하지만 느리죠? 느리네?
너 도전할 차례네?
<laughs> 아, 씨, 큰일 났다.
어?
도전할 차례네?
가버려! 아, 죄송합니다.
뒤져?
<laughs>
<laughs> 밀려고 했다가 조졌죠, 반대로?
터지디 기준이 좀
원래 시베어드라 하면은 여기다가 보통 이제 숨긴 부스터 하나쯤은 넣어두거든. 얘는 조금 그런 게 없네. 센스가 좀 부족하다.
어? 레이스 크리에이터 누구야?
넘어오셨고, 다음
야, 다음 그 VIP 오신다.
뭔데 저래? 아!
죽여버려!
뭔데?
팡!
아니.
입니다.
오.
갑시다! 아, 좋습니다. 바나니 retire 가자!
아,
나한테 동거래 있니 혹시?
오케이.
동거래 있으면 개꿀.
안 돼, 나도 retire. 나 이제 텐데.
바나니 죽여야죠, 형님!
안녕하세요.
막어, 막어, 막어!
<laughs>
막어, 막어! 막어봐, 형님. 막고 있어요!
브레이크 물리지 마.
죽여야 된다!
<laughs> 어.
오, 지금이야!
오케이! 오케이!
오, 안
오!
<laughs> 아, 그 물리지 말자.
돼! 야, 이 형아, 밀어라!
밀어.
이 형아! 안 된다!
야,
아, 이 형이, 아. 됐다. 아, 들어갑니다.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레이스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
야, 잠깐만.
여기 못 가지?
야, 바람에 못 들어가는데?
10초. 6, 5, 4, 3.
어? 아, 바람에 못 들어간대.
진짜 이건 개빠가다. 인정? 인정.
아, 인정.
여러분들 안녕. 스비드비드복.